야, 이거 처음에 이거 컨셉을 어떻게 시작한 거냐? 아니면 누가 아이디어 준 거 아니면은 네가
이거는 아이스크림 포장지가 제일 적합하다 라고 생각해서 했고, 그래서 나오는 것들이 보면은 포장지, 거의 이제 포장지의 위주예요.
음, 어,
아이스크림 포장지는 그대로 따라간다고 생각하지만 내용물을 보면은 그 실제 깠을 때 아이스크림 내용물 그걸 좀 따라가는 건데, 조스바 같은 경우는 외부에 이렇게 파란색 그 혓바닥에 파란 그 색소가 그 외부 그 바깥 부분이 있고 안에 이제 딸기잼처럼 빨간색이 들어있단 말이에요.
음, 그치. 대표적이지, 그게. 음,
그래서 한 입 베어 물었을 때 속 보이는 요걸 컨셉을 잡아서 어떻게 보면 고추장 내지는 수박의 변형이라고 볼 수 있고, 여기 이제 스크래치 테이프가 들어가 있는 거는 이제 그 지느러미 포인트 준 거고, 얘는 깊은 수심에서 나는 이제 그 약간 케이모라를 대체할 목적으로 생각해서 일단 만들어 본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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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기본적인 거 수박.
그렇지, 대표적이지.
예, 수박 그냥 기존의 수박이에요.
음,
근데 여기에 이제 줄무늬 간 거, 그리고 요 대가리 점 찍은 거, 이건 C죠.
음,
<laughs> 웃자고 만든 거고, 수박은 이건 당연히 뭐 설명할 필요도 없이 기본적으로 가져가야 되는 거. 마찬가지로 스크류. 스크류 같은 경우는 고추장인데 기존 고추장들은 뭐 쓰는 거 많잖아요.
음,
약간 그래서 핑크빛 이렇게
음. 약간 빨간색도 들어가고, 그렇지, 그렇지.
사선으로 스크류가 무늬를 주고 싶었고, 얘는 반대로 이제 속이 하얘.
스크류 그 느낌. 어, 음,
그리고 이걸 그냥 고추장 대체품으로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그림을 그렸고요.
음,
아만나 같은 경우는 아이스크림 자체가 하얀데 안에 속에 팥 같은 게 들어있어.
음,
그리고 그 하드 자체가 여기 이렇게 약간 이렇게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거든. 그래서 스카치 테이프를 그래서 그 움푹 들어간 부분을 좀 표현하려고 이렇게 만들어 봤고, 대가리가 빨간 건 많아도 몸이 하얗고 대가리가 이렇게 갈색인 거는 없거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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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나는 요거를 꼭 한번 해보고 싶었어.
그렇지. 음,
그리고 얘는 사실은 요게 나는 이제 뭐 비안코나 아니, 비비빅이나 뭐 쌍쌍마나 이런 것처럼 갈색 계열로 좀 어두운 갈색 계열로 좀 가고 싶었는데, 워낙에 내가 빨간 대가리, 고추장 대가리를 좋아해요.
음. 돼지? 어, 음, 그치.
그리고 마침 돼지반 또 한 입 깨물면 이런 층이 있어.
음,
하얀 크림층이 있고 여기에 이제 빨간 잼이 들어있는데, 요거는 빨간 대가리도 가져가고 이제 AJ 느낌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컨셉이다 생각해서 만들었고,
이게 표현을 잘했네. 크런키 그 칩 같은 그게, 어, 어, <clears throat> 어, 그냥, 이게 자세히 확대해서 보니까는 그게 디테일한 게 보이네.
얘는 실제로 내 이미지를 다 작업한 거예요. 크런키를 표현하기 위해서. 그냥 갈색 모노톤이 아니야. 예.
음,
같은 경우는 약간 억지야.
음,
이건 음료수라고 생각하잖아.
음, 어,
쌕쌕바가 있어요. 근데 이건 약간 억지로 넣은 게, 난 저 오렌지 body를 좀 집어넣고 싶었어. 노란색 body를.
어, 아, 그치.
그래가지고 예, 노란색 body 여기 이제 이것도 스카치 테이프는 흰색인데 얘는 그 귤 알갱이 모양으로 해서 만들었고,
노란색 필요하지. 음, 음,
멜론은 제가 보면 요거는 대칭이 아니에요. 비대칭이에요.
어, 그러네.
근데 멜론 그 저 통을 찍어 보니까 이 줄 가 있는 게 규칙이 있더라고.
무늬가. 어, 어,
이렇게 그 무슨 복잡한 구도심의 그 골목길처럼 엮여 있는 게 있더라고.
음,
그러니까 그런 걸 좀 근데 너무 촘촘하게 그리면 표현이 잘 안 돼. 그래서 선 좀 굵게 단순화를 시켰는데 어쨌든 좌우 대칭은 아니고, 요거는 스카치 테이프가 아니고 이렇게 반사 테이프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얘는 좀 밝은 계열로 쓰려고 만들었고, 그리고 제일 내가 공들인 거
음, 음, 어, 음, 음, 음. 괜찮다. 이제 컬러감 좋다.
비앙코. 비앙코
음,
얘도 마찬가지로 대칭은 아니지만 우리 그 뭔지 아시잖아.
음. 알지, 알지.
예, 아이스크림 콘 그 보면 거기 이렇게 시럽이 뿌려져 있는 그 모양새인데, 스카치 테이프는 그 시럽 모양 그 라인을 따서 이렇게 반사 테이프가 옆에 양옆에 붙어 있고요.
음, 음,
그리고 얘는 레드 축광이에요. 그 제품마다 좀 케이스를 보면 이렇게 그 형광은 UV고 축광은 글로우란 말이에요.
어, 어, 어,
예, UV일 때는 이렇게, 얘는 이제 파란 계열, 조스는 파란 계열, 그 만나는 되게 밝은, 얘도 파란 계열이지만 되게 body가 하얗기 때문에 밝게 표시가 되고, 그리고 이런 거 돼지 다 달라요.
음,
얘는 이제 세책 같은 건 약간 레드 축광, 스크류는 이제 그린 축광, 멜론 그린 축광 이런 식으로 달라요.
음, 음,
좀 차이가 있어. 그거 이제 보시면서 나는 이럴 때 이런 거 써, 각자 취향에 맞게 쓰시면 돼.
음, 음,
기본적으로 난 직관적으로 좀 표현하고 싶었어. 딱 어두운 진한 색깔들, 요거는 깊을 때, 탁할 때, 어두울 때 쓰시라.
음,
밝은 계열들, 요거는 쨍할 때, 수심 얕을 때, 그럴 때 쓰시라.
음, 음, 음,
그런 식으로 나는 이제 눈으로 봤을 때 밝으면 밝은 날 쓰시라.
음,
어두우면 어두운 날 쓰시라는 게 나는 기본적인 생각이에요. 근데 100% 맞진 않아, 물론.
음. 어, 맞아. 그렇지.
예, 100% 맞지 않고 되게 밝은 날인데 뭐 이런 게 저 잘 먹기도 하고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 오늘 두루두루 보시면서 옆에 눈치를 봐가면서 주변 사람들하고 눈치 봐가시면서 좀 매칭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이거 이제 머리에 점이 세 개가 찍혀 있어요.
음, 음,
다 찍혀 있어요. 얘는 일단 케이스에는 내가 이 fast sinking이랑 잘못 표시했거든. 선이거든.
음, 음,
Floating 뜨는 거, 서스펜딩 이제 그 물하고 저 비중이 맞는 저 그대로 이제 유행하는 것들.
음,
얘는 좀 가라앉는 거, slow sinking 천천히, fast sinking 그냥 쫙 가라앉는 거.
음. 빠르게.
예. Slow sinking 타입이기 때문에 점 세 개 대가리 박아준 거예요.
음,
그리고 아, 얘는 천천히 가라앉는 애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염두에서 쓰시면 돼.
음, 음,
에기가 비슷한 게 엄청 많잖아요. 그럼 저 말고도 이제 많은 분들이 이미 태클 박스에 막 집안에 구석구석에 막 수천 개씩 갖고 있는 분들도 계시단 말이에요, 진짜로.
음, 음,
근데 똑같이 수박이라고 해도 어떤 거는 뜨고 어떤 건 가라앉는단 말이에요.
음, 그렇지.
물론 어차피 조류가 강하면 수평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런 식으로 따지면 왕눈이밖에 쓸 수 있는 게 없어요.
음, 그렇지.
그래서 우리가 쓸 때는 이게 어느 정도가 뜨는지 가라앉는지, 그냥 뜨고 가라앉는다면 얼마나 빨리, 그리고 이제 회복력이랄지 그 중요시하는 복원력이랄지 그런 것까지도 고려할 필요가 있는데, 기본적으로 요게 붕붕 뜨는 에기인지 아니면 그대로 유지하는 에기인지 아니면 가라앉, 만약에 얘가 점 2개짜리 이제 그 서스펜딩이다라고 생각하면은, 그러면 아니 민감해, 바닥 긁어야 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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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럼 단차를 낮추는 거야.
그렇지.
그런 식으로 에기를 단차나 가지수를 어떻게 조절할지를 참고를 하시라는 뜻에서 점을 박아 놓은 겁니다.
음, 그걸,
다음에 나올 거는 만약에 내가 서스펜딩이다 그럼 점 2개를 박아서 출시를 할 거고, 그런 식으로 지금 기획을 하고 있어요.
음, 음,
우리 거 말고도 좋은 거 많고 다른 거 선택하셔도 돼요, 진짜로.
음, 음,
근데 그 선택지 중에 요걸 하나 포함시켜 주시면 일단 돈 값어치를 한다, 후회 안 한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음, 음.
진짜 자신 있어요, 이거는.
올해도 큰 태풍이 없었으니까는 아마 무던히 잘 나오지 않을까, 쭈꾸미 갑오징어는. 그래서 저도 좀 기대가 올해는 좀 큽니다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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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9월 1일 제발.
<laughs> 아무튼 우리 타코 형도 다시 한번 해주세요. 제발요. <laughs> 아무튼 이게 타코 형도 그 전까지 벤치마킹 이런 애기들 타사 애기들 많이 소개해주고 그랬는데 올해 보니까 만들어서 이 제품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해요.
예, 대박 나십시오. 그 낚시 조업체도 모든 분들 다 화이팅입니다, 여러분. 예, 화이팅!
파이팅.